자기야, 저울 있나? 저울?
응.
내기 오리지널. 양이 상당합니다. 오백십칠 그램. 어니언 뿌링. 이거는 오백팔십 그램. 양이 많죠? 알이 큽니다. 음. 여기는 옥수수가 들어있습니다. 평소보다 조금 더 익혔네.
응.
근데 확실히 다른 데 비하면 크기가 확실히 커. 이제 아예 이 정도 익힘으로 갈라나 보다. 문어가 큽니다, 여러분. 내기 타코. 확실히 사십사 밀리미터짜리 판이라 알이 큽니다. 음. 뿌링클 치즈. 이거는 어니언. 위에 이렇게 튀긴 양파가 올라갔죠? 자기는 어때? 맛이 있어?
문어도 별로 안 질기고 맛있는데? 이게 맛있네.
뿌링클 치즈?
응. 자, 속 실하다.
문어도 두 조각 들어있어. 음료수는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두 개나.